네, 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박프로입니다. 네, 오늘 제주반도체 육 퍼센트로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이제 시작을 했어요. 추가적으로 더 떨어지진 않았고 주가가 다시 보합까지 뭐 끌어올리면서 오늘도 주가 방어 잘 해줬습니다. 네, 반도체 섹터가 나스닥 하락으로 거의 전 종목이 하락 마감을 해주었는데 장 초반 코스피와 이제 코스닥 이 퍼센트 이제 하락으로 시작을 했다가 코스닥 시장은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네, 그로 인해 제주반도체 주가도 많이 올라와 줬는데 지금 시장의 가장 큰 리스크는 트럼프죠. 이 트럼프가 경기 침체 언급으로 인해 시장이 많이 빠졌고 추가적인 관세 관련 언급으로 인해 더 나빠진 시장이 돼가고 있는데 제주반도체는 관세 관련해서 영향은 없는 종목이지만 이 시장에 영향을 많이 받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세로 인해 다른 반도체 대장주들이 빠지면 같이 빠지는 성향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제주반도체 중남미 쪽과 아프리카 등 신흥국 시장에서 중저가 스마트폰 수요가 증가를 하면서 이에 맞춘 저전력 디램 공급이 확대되고 있고 추가적인 스마트폰 제조사와도 디램 공급 계약을 논의 중인 것으로 이제 확인이 됐는데 매출 증가와 영업이익 증가는 당연시하다라고 이제 보고 있고 중화권 스마트폰 제조사에도 현재 공급 중인데 이 분기부터는 공급 물량이 추가적인 상승으로 더 늘어날 것으로 전망을 하게 되면서 어, 제주반도체 주가 우상향 흐름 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가가 과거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랐던 이십사 년 초 그때보다 지금 많이 빠져있죠. 이월달 이제 대비해서도 지금 주가 자체 많이 빠져있는 상태인데 주가가 더 하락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조금씩 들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말들 다 무시하셔도 되는 상황이고 지금 저점을 잡았고 추가적인 하락은 없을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으며 이만 육백 원 가볍게 돌파해 줄 것이라 보고 있습니다. 오늘 제주반도체 주가 왜 상승할 것인지에 대해 정확하게 말씀드릴 건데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바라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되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제주반도체 주가 상승 이유 말씀드리기 전에 주식 투자하면서 가장 중요한 거 하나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수익을 보는 거겠죠. 저는 우리 시청자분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시장이 변해도 생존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제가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급등주 매일 챙겨드리고 있죠. 어떻게 진행되는지부터 말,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보게 되시면은 네, 삼월 구일 실제로 날짜도 눌러주고 네, 삼월 구일 보시면은 네, 일요일이죠. 네, 일요일날 오후에 이제 플리즘의 필옵틱스 영풍 관심 종목 넣어두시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그 다음날 월요일날 이제 바로 장 시작 전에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네, 종목 세 종목 관심 종목 넣으라고 말씀드렸는데 실제로는 두 종목만 참여하라는 사인 따로 드렸죠.
네, 플리즈맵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육 퍼센트 수익으로 이루어졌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매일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해서 수익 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뭐 하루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꾸준하게 수익 보면 복리 효과로 뭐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 수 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기본적인 상식으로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다라는 자체가 솔직히 말이 안 되잖아요. 저는 한 달에 삼십 퍼센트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 삼십 퍼센트 수익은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수익 단기 종목으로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고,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신 분들 또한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들어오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고, 네, 일주일 정도, 길게는 보름, 뭐 한 달 동안 수익이 나는지 나지 않는지 확인하셔도 전혀 상관없으니 들어오셔서 수익 나는 거 직접 확인하시고 그때 진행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일단 들어오시고 직접 확인하셔서 수익 늘려나가는 게 제 목표이니 저희 시초가 집중 단타방에 입장하시고 드리는 종목만 잡아보신다고만 해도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다 보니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으시고, 네, 위번호 공일공 삼이사칠 칠삼일구 번호로 네, 문자 단타라고 보내주시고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클릭해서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입장 신청까지 해주시면은 확인 후 순차적으로 집중 단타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 장 마감 후 관심 종목으로 지정해야 될 종목부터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전장 시작 전에 매수 타점 보내드리며 매도 사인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종목 선정을 하는지, 왜 이 종목이 올라갈 수 있는지에 대한 브리핑, 제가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이용할 수 있는 모든 지-, 모든 지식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으로 전환될 수 있도록 입장해 주시면 되는데 제한 인원이 있기 때문에 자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입장해 주시면 되겠고, 일단 제주반도체 다시 한번 보게 되면은 제주반도체 주가 상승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접근해야 되는 방식 자체가 세력 입장에서 주가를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지에 대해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어, 세력의 심리를 이용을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세력이 됐을 때 어떤 식으로 개인들이 이제 물량을 팔게 하고 나올 것이냐 라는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제주반도체 최근에 차트와 거래량을 봤을 때 세력들이 들어왔던 이제 흔적들은 확인이 되는데 나가는 적은 전혀 없습니다. 거래량 계속해서 낮아지면서 매도 물량이 점점 작아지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제주반도체에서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는 저전력 반도체에 대한 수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건 다들 아시는 내용일 텐데, 다른 내용으로는 어, 사물인터넷, 아이오티 시장도 계속해서 시장이 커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제주반도체에서 또 다른 사업 하고 있는 내용이 차량용 반도체죠. 이 차량용 반도체가 지금 내연기관 자동차에서는 차량용 반도체 이백여 개가 정도 이제 들어가는데, 자율주행 자동차에는 이천여 개, 열 배 이상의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폭발적인 수요가 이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러한 시장에서 뭐 자율주행 자동차가 이제 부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제주반도체는 또다시 한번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우상향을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물량 홀딩하시고 절대 매도하지 마시고 수익으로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제주반도체를 봤을 때 주가의 눌림목이 나왔을 때 다시 매수의 기회로 삼아서 공격적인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 매수 타점이나 추가적으로 상승했을 때 매도 타점, 이 부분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주반도체 관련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관련 자료, 뭐 호재 내용 전부 다 실시간으로 브리핑하면서 주주님들과 직접 소통하며 같이 대응하고 있는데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셔서 이런 내용들 전부 확인해서 저와 같이 대응해 나가시면 되겠고, 네, 위번호 삼이사칠에 칠삼일구 번으로 제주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영상 제목 옆에 더보기 클릭해서 두 번째 링크 소통방 참여 링크 클릭해서 참여 신청 까먹지 말고 꼭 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시켜드리고 있으니 추가적인 수익 낼 수 있도록 소통방 참여 신청 까먹지 말고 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주반도체 주가 상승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인데 물량 절대 팔지 마시고 홀딩하셔서 네, 수익으로 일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추가적인 수익 보시라고 종목 하나 더 가져왔습니다. 현재 가장 뜨거운 이슈죠. 로봇입니다. 현재 이차전지와 로봇주들 엄청나게 많은 주목을 지속해서 받고 있죠. 삼성전자에서 새로운 사업으로 지금 로봇 스타트업에 투자를 지속적으로 하면서 어떻게든 에이아이 시대의 신성장의 동력인 로봇에서 반도체에 이어 가전 에이아이, 휴머노이드 로봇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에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을 삼십오 퍼센트까지 올려 최대 주주로 등극을 했습니다. 올해 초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주가는 상승 추세로 변환이 됐죠. 이십오 년 삼성전자는 휴머노이드 로봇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한다는 모멘텀으로 볼 수 있겠고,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로 등극을 하면서 미래 로봇 개발을 위한 기반을 더욱더 탄탄하게 구축을 하게 되었죠. 특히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을 접목해 첨단 휴머노이드 개발을 가속화할 예정이며 휴머노이드를 주력으로 개발을 가속화해 성장 동력을 찾고 있습니다. 기사 보시면은 삼성전자에서 휴머노이드 관련 로봇의 에이아이에 지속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을 보여주고 있죠. 네, 이십사 년 삼성 주주총회에서는 에이아이 관련해 신사업의 능력을 발휘하기 위해 엠앤에이를 통해서 먹거리를 찾고 주주가치를 높이는 방안과 비전에 대해서 주주총회에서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에스에프 영화가 현실화되는 오픈 에이아이 로봇이 지금 공개가 되면서 이러한 로봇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 이미 모델을 출시한 적이 있죠. 여러분, 이 회사 잡으면 이월부터 유월까지는 정말 폭등할 수 있는 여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냐면 삼성의 엠앤에이 타겟에 들어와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 투자 소식, 엠앤에이 소식 발표되는 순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삼성 투자 소식 밝혀지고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었고 현재도 지분 삼십오 퍼센트까지 늘린 후 주가가 이미 상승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면 각 세력별 주체 단가죠. 컴퓨터로 확인을 했고요. 세력들의 정보와 매매 전략까지 확인을 한 상태에서 앞으로 이 매진 물량 대비해서 상승 여력이 얼마까지 있는지 정확하게 계산을 하고 강력한 재료와 기술적 시나리오까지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현재 이 종목, 여러분들이 이 종목 잡는다면 이월부터 지속적으로 폭등하는 종목을 잡아볼 수 있는 기회이니 뭐니뭐니 해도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이 나올 것입니다. 네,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레인보우 로보틱스 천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는데 삼성전자 관련주로 이슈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에이아이 기술 접목 휴먼 로봇 설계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고요. 탄탄한 재무구조를 가져가고 있어 흑자를 유지하고 있으면서 세계 최고 대학 알앤디 연구 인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전 임원이 현직 연구와 판매 총괄 부사장으로 있는 곳이고요. 여의도에 있는 제 개인적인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 회사를 삼성전자가 엠앤에이 하려고 한다라는 근거 있는 정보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걸 잡으신다면 계좌에 손실이 있으시더라도 조금만 따라가 주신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손실을 다 만회할 수 있는 강력한 상승을 자신할 수 있는 종목이니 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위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은 빠르게 종목 보내드리니 문자 보내주시고 종목 받아보시고 이월 달부터 매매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에게 드릴 것은 평균 단가와 상승 여력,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또한 말씀드리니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종목 받아보시고 삼성 엠앤에이 협상을 진행 중인 이 종목 매수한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상승을 노려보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 종목 받아보시길 희망하시는 분들은 네, 위번호 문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는 엠앤에이 종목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사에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가져갈 수 있게 단타 종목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기존 종목만 기다리기보다는 이렇게 단타 종목도 잡아가셔서 수익 또한 챙겨가시고 우리 주주님들 주식하면서 한 종목만 투자하는 게 아닐 텐데 그 외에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 처치곤란인 종목들 편하게 말씀해 주시면 손실률 어떻게 줄여야 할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성심성의껏 말씀드리니 부담 갖지 마시고 소통방 참여 후 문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목 밑에 작은 글씨로 더보기 하나 있는데 클릭해 주시면 링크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독자 인증, 혹은 문자 보내는 링크 클릭하시면은 문자 보내는 창으로 바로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 소통방 입장 신청하는 링크입니다. 소통방 같은 경우는 클릭하셔가지고 입장 신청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제 순차적으로 확인하고 그 참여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 뭐 단타 종목이나 뭐 종목 진단, 손실 중인 종목 같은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부담 없이 소통방 참여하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 앞에 말씀드렸던 엠앤에이, 삼성전자 엠앤에이 종목 받아보실 분들은 일 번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숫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